안녕하세요, 하이라이트입니다.
영광입니다. 정말 우리 보시는 분들도 소원 성취하길 기대하면서 열심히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레입니다. 굉장히 설레이고 저희도 이제 추억 여행을 앞두고 있는 지금 순간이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네.
어유, 여러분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마. 예, 보시면서 신나신다면 뭐 남들에게 피해가 안 되는 선에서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응원해 주시고 즐겨주시고 질러주시고 예, 함께 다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겨주시고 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배드걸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Bad Girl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各位旅客，本次列车即将到达别格尔站。各位旅客，请提前做好下车准备，谢谢。
この列車はまもなくバッドガール駅に到着いたします。お忘れ物のないようご注意ください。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미스테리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Mystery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各位旅客，本次列车即将到达 Mystery 站。各位旅客，请提前做好下车准备，谢谢。
この列車はまもなくミステリー駅に到着いたします。お忘れ物のないようご注意ください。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소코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Shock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各位旅客，本次列车即将到达 Shock 站，各位旅客请提前做好下车准备，谢谢。
この列車はまもなくショック駅に到着いたします。お忘れ物のないようご注意ください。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숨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Breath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各位旅客，本次列车即将到达 Breath 站，各位旅客请提前做好下车准备，谢谢。
この列車はまもなくブレス駅に到着いたします。お忘れ物のないようご注意ください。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부티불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Beautiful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各位旅客，本次列车即将到达 Beautiful 站，各位旅客请提前做好下车准备，谢谢。
この列車はまもなくビューティフル駅に到着いたします。お忘れ物のないようご注意ください。
저는 요섭이 형이랑 같이 요섭이 형이랑 방 쓰면 요섭이 형이 너무 조용해서 혼자 있는 것 같아. 요섭이 너 생각은 어때?
동운이랑 쓰는 것도 너무 좋고 이렇게 합숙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그냥 원룸에 다 같이 있는 게 제일 재밌을 것 같아.
아, 그건 너무 재밌을 것 같다. 아니 너무 과감해.
애가 겁이 없어.
동운아 예쁜 것 같아.
괜찮죠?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소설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Fiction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各位旅客，本次列车即将到达 Fiction 站，各位旅客请提前做好下车准备，谢谢。
この列車はまもなくフィクション駅に到着いたします。お忘れ物のないようご注意ください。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알밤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Beautiful Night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各位旅客，本次列车即将到达 Beautiful Night 站，各位旅客请提前做好下车准备，谢谢。
この列車はまもなくビューティフルナイト駅に到着いたします。お忘れ物のないようご注意ください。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세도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Shadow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各位旅客，本次列车即将到达社斗站，各位旅客请提前做好下车准备，谢谢。
この列車はまもなくシャドウ駅に到着いたします。お忘れ物のないようご注意ください。
우리 열차는 잠시 후 굴렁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Good Luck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各位旅客，本次列车即将到达 Good luck 站，各位旅客请提前做好下车准备，谢谢。
この列車はまもなくグッドラック駅に到着いたします。お忘れ物のないようご注意ください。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열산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12:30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各位旅客，本次列车即将到达12:30站，各位旅客请提前做好下车准备，谢谢。
この列車はまもなく12時30分駅に到着いたします。お忘れ物のないようご注意ください。
우리 열차는 잠시 후 YeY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YeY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各位旅客，本次列车即将到达驿站，各位旅客请提前做好下车准备，谢谢。
この列車はまもなく E 駅に到着いたします。お忘れ物のないようご注意ください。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리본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모든 승객분들께서는 정차 후 다음 열차로 이동하여 새로운 여정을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the last station, Ribbon Station. All passengers will stop and move to the next train for a new journey. Thank you.
各位旅客，本次列车即将到达日本站，所有乘客都会停下来，换乘下一班火车去新的旅程。谢谢。
この列車はまもなくリボン駅に到着いたします。乗客は全員停車し、次の列車に移動して新しい旅に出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까 추억의 기차를 타고 와서 이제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추억의 기차였군요. 야.
추억 기차를 타고 와서 이제 추억 여행을 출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준비되셨죠? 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얼지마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Don't Be Sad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各位旅客，本次列车即将到达东提线站。各位旅客请提前做好下车准备，谢谢。
この列車はまもなくドントビーサット駅に到着いたします。お忘れ物のないようご注意ください。
우리 열차는 잠시 후 골링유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Calling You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各位旅客，本次列车即将到达阔里乌站。各位旅客请提前做好下车准备，谢谢。
この列車はまもなくコーリング U 駅に到着いたします。お忘れ物のないようご注意ください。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어절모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Can Be Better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各位旅客，本次列车即将到达肯比别塔站，各位旅客请提前做好下车准备，谢谢。
この列車はまもなくカンビーベター駅に到着いたします。お忘れ物のないようご注意ください。
근데 언제 먹어?
지금 이제 예, 저희가 이렇게 샌드위치도 좀 먹어봤고 이 쿠키를 걸고 신조어 테스트에서 1위 한 사람 집에 가져갈 수 있어요.
먹어도 돼? 오케이.
오케이. 시작.
요섭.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한 개라고? 예, 수지 타산이 안 맞아요. 자, 다음 문제 갈게요. 이거 욕 아니에요, 욕.
요섭. 쉽게 살면 재미없어, 빙고.
아유, 맛있겠다. 제일 좋아하는 건데 이거. 자, 다음 문제. 동은 누가 물어보았니?
누가 물어보았는가?
아, 동은 누구 물어본 사람? 와, 야, 하나도 모르겠네. 이거 다 걸고 하자.
오케이, 다 걸고 가.
맞추는 사람이 다 가는 거야.
묻어, 묻어. 야, 나왔어, 나왔어.
정답. 완전 내 스타일. 오, 와우. 아, 이거 다 내 거야. 예, 다 먹어요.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불어온다역에 도착하겠습니다. 이 역에서는 열차 내에 따스한 바람이 불어올 예정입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Not the End Station. Warm winds are expected on the train from this station.
各位旅客，本次列车即将到达纳塔彦站。这个车站的火车预计会有暖风。谢谢。
この列車はまもなくノットジエンド駅に到着いたします。この駅からの電車は暖かい風が予想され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데이드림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Daydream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各位旅客，本次列车即将到达 Daydream 站。各位旅客请提前做好下车准备，谢谢。
この列車はまもなくデイドリーム駅に到着いたします。お忘れ物のないようご注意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이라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자, 추억기차 출발합니다.
라이트 고마워요.
저희가 앞으로 만들어가야 할 추억을 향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Let's go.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칙칙칙폭폭 칙칙칙칙폭.